자, 수중모다 2만, 3만, 4만, 5만, 4만 5천 원. 계양 거. 아이고, 자, 이것도 하루 빌리는데 2만 5천 원. 이틀 빌리면 5만 원. 3만, 4만, 5만. 자, 저기 4만 원에. 자, 이건 대타카고요. 자, 제일타카 2만. 자, 2만 5천. 저기 2만 5천. 자, 핀타카 하나. 자, 요건 디귿자 3만. 자, 저기 해머드릴이라고 그래갖고 철판 공구리에다 박으시는 거예요. 자, 10,000원. 야, 보시 한마드릴 돌도 깨고 구멍도 뚫고 3만. 자, 3만 원. 자, 마키다 갑니다. 오리지널 made in Japan 3만, 4만, 3만 5천 원에 자, 낙찰. 자, 이거 마키다 또 나왔네요. 마키다 원형톱. 자, A급 A급 3만, 4만, 자, 5만. 자, 5만 원에 하나 드려요. 이거 충전도 하시면 돼. 계양 거. 자, 만, 자, 15,000. 아유, 또 갑자기 막 10,000원이네. 자, 2만. 자, 세 분이 가위바위보 가위 내신 분이 이겼네요. 자, 만. 자, 저기 10,000원. 자, 이거 디귿자 타카. 자, 15,000. 자, 이것도 같이 가지고 와. 계양 거고요. 원형톱인데 사이즈가 커. 자, 3만, 4만, 5만, 4만 5천 원에 자, 낙찰. 순환모다 윌로 거예요. 자, 3만, 4만, 아, 4만. 이것도 거의 한 20만 원 정도 하죠. 21만 원. 자, 이제 마키다 나오네. 마키다. 이거는 자, 3만, 4만. 저기 4만 원에 낙찰. 자, made in Japan 일제예요. 16인치예요. 4만, 5만, 자, 6, 자, 7, 8. 자, 두 분이 가위바위보. 아유, 저기가 이겼네. 자, 한일 거고요. 자, 순환모다. 자, 3만, 16만 원인가 뭐 하죠. 자, 3만 원. 저소음이에요, 저소음. 4만. 자, 어휴. 5만. 자, 6. 자, 6만 원에. 자, 계양 거 4만. 자, 여기 하나 드리고. 자, 엄청 세. 그냥 가스가 꽉 차 있어. 5만, 7만. 아유, 저기 이겼네. 어휴, 깜짝이야. 자, 3마력짜리. 자, 10, 15, 17. 자, 17에 자, 드릴게요. 자, 이건 LG 거고요. 자, 배터리가 2개예요. 충전기도 A급. 5만, 7만, 8. 자, 8만 원에 낙찰. 이거 하나만 있으면 다 깎고 뭐 다 해, 이거 다. 배터리가 하나 더 있어. 그래서 배터리 2개만 충전해 가면 정면을 다 깎고도 남어. 5만, 6만, 6만 원에. 자, 이거 보시 한마디를. 어우, 좋다. 자, 15,000. 자, 저기. 자, 15,000. 자, 이거는 한마디인데 계양 거야. 자, 3만. 자, 여기. 자, 마키다. 4만. 자, 5만. 자, 4만 원. 자, 보시. 자, 만. 자, 저기. 이거는 대타카네요. 대타카. 자, 2만. 자, 저기. 자, 2만. 자, 보시 한마디를. 이게 자, 3만. 자, 저기. 자, 3만.